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납품하러 갑니다. 어디로 갈까요? 3월 4일 화요일, 코로나19가 창궐하는 지금 아무리 그래도 우리는 갑니다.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오늘의 목적지는 바로 동쪽. 이제 주소는 안 쓰려고 합니다. 왜냐고요? 알려드리겠습니다. 가끔 다니시다가 이쁘장한 농막에 팜프리라는 상표가 보이시면 저희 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장안의 화제 하이더블 다락형 농막 납품 소식을 전해드릴까 합니다. 요 며칠 실속형과 주택형 등을 소개해드렸는데 하이더블 다락은 뜸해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다녀왔습니다. 얘가 바로 하이더블 다락입니다. 주간사진이고요. 하이더블 다락형은 워낙 덩치가 커서 대부분 현장 제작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동식 모델을 현장 납품하는 것을 운 좋게 촬영할 행운을 빕니다. 오, 택지가 조성되어 있군요. 네, 도착했습니다. 장비와 더부리는 아직 오질 않았고 저는 준비를 좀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대한민국 으라차차!
차량이 도로 입구에 왔습니다만 역시나 불안합니다. 1차 진입 시도 과연? 짠! 한 번에 가자! 제발! 기대가 너무 컸습니다. 1차 후퇴 도와주려고? 2차 도전! 가서 할 게 없는데 뭐하러 가? 역시 어렵나 봅니다. 난감한 상황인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결국은 네 번째 시도 뒤로 지금부터는 막힘없이 들어가고 있죠. 택지 조성을 해놔서 길을 잘 만들어 놨어요. 이동 중에 외형은 문제 없었나 전체적으로 살펴봐야겠죠. 먼 길 오느라 고생 많았다 더블아. 그런데요, 안착 작업이 지게차로 예정돼 있어서 지금부터가 사실 더 걱정이 되는 상황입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더블아, 지게차 올 때까지. 바라보는 각도마다 제각각 특징이 있어서 참 이쁜 하이더블 다락 장안의 화제 농막입니다. 빨간색 어닝이 참 이쁘게 잘 어울리죠? 안착 작업은 잘 마쳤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구경 한번 해볼까요? 내부는 보시다시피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향기가 오래가고 습도 조절에도 좋은 거 다들 아시죠? 다락 올라가는 계단은 역시 수납 공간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메인 다락은 성인 부부와 아이들이 함께 누워 잘 수도 있는 넓은 휴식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천정이 높아 서서 활동하는데 불편함 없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벌써 밖에서 봄 기운이 느껴지는 게 눌러 살고 싶네요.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되어 많은 수납 공간과 2구짜리 인덕션, 개수대를 갖추고 있습니다. 싱크대 내부에 전기 순간 온수기가 설치되어 있고요. 중문을 지나서 화장실을 가보면 대림바스 세면대와 비데 일체형 좌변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아울러 현관에는 신발장과 수납 공간이 마련된 2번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두 번째 다락 역시 만만치 않은 사이즈를 갖고 있죠. 봄이 오는 길목인데 가만히 앉아 독서하기 참 좋겠죠?